아, 좀 식혔어야 됐는데. 쭈글쭈글해졌네. 그래도 괜찮다. 그러면 김이 두 장. 와, 대박. 오늘 역대급 뚱뚱한 김밥이 나올 것 같아. 별로 안 뚱뚱하네. 별로 안 뚱뚱하다. 야채를 좀 적게 넣었나 봐, 평소보다. 많이 넣은 줄 알았네. 야채 많이 먹, 넣어야 안 뚱뚱해. 은근 많이 뚱뚱해. 진짜 맛있게 잘 됐어요. 잘 먹겠습니다. 위에 바질 뿌렸어요.
바질이 진짜 진짜 완전 신의 한 수긴 한데 이 참치랑 치즈랑 야채들 조합 진짜 짱이에요. 진짜 이렇게 싸 먹으면 진짜 짱이에요. 깻잎 양도 딱 좋고 참치 진짜 좋고 아 너무 좋다 진짜. 음. 와. 진짜 맛있다.
저는 최준이라고 해요. 카페를 운영해요. 커피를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죠.
이게 뭐게요? 목요일 저녁 빨리 먹겠습니다. 일단 계란 깨고, 아니 아니 아직 않게. 콩국 아닙니다. 두유예요, 두유. 음. 바나나 차갑게 해놓은 거, 시나몬 가루, 카카오 가루 아무것도 없는 거. 이거는 위트빅스. 계란 갑니다. 오늘 아까 삶은 계란, 그 구운 계란, 연기 폴폴 난 거. 계란부터. 너무 좋아요. 너무 맛있다. 한 여덟 개는 한 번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이거랑 얼구마랑. 자, 본식을 시작해봅니다. 음, 밑에 쓰레기통이 있어요. 근데 이 쓰레기 하나도 그냥 버릴 수 없잖아요? 일단 기본 플레인.
끊어졌어. 이어서 먹겠습니다. 시나몬. 아니, 어, 시나몬. 아, 맛있어요. 근데 이거를 진짜 맛있어요. 원래 이것만 먹으면 되게 허전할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되게 포만감 있더라고요. 와, 진짜 빨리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식단이에요. 넣어서 으깨볼게요. 이번엔 시나몬을 넣어서 으깨볼게요. 별 차이 없어요. 별 차이 없어요. 그냥 으깨지 마세요. 와. 확실한 건 오트밀보다 위트빅스가 더 맛있긴 해요. 더 고소하고 뭔가 더 국물 단맛도 더 나고 확실히 바나나만 먹는 거랑 얘랑 같이 먹는 거랑 얘네가 뭔가 부드러운 맛이 더 있으니까 뭔가 얘네가 얘네만으로도 맛있거든요. 근데 강한 펀치, 잔잔 펀치 이렇게 감싸주는 느낌. 너무 빨리 먹어서 좋지만 아쉬워요. 음, 나왔어요.
진짜 계란도 너무 맛있어서 이럴 때 기회 있었으면 전 다른 거 말고 이 다이어트식으로 좀 과식을 해보고 싶어요. <laughs> 계란 여덟 개, 얼굴만 오백 그램 막 이렇게 배불러서 못 먹겠지만 먹고 싶은 만큼 먹는 거? 그리고 다이어트 식단을 먹고 싶은 만큼 먹는 거 한 끼는 좀 해보고 싶어요. 음, 그래도 될 것 같지 않나요? 물론 다음 주 끝나고 사 주차 끝나고. 이게 되게 빨리 끝나서 아쉽긴 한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허기 많이 안 지고 허기 안 지고 배불러요. 그리고 빨리 먹어야 될 때 좋죠. 좋긴 좋죠. 아, 잘 먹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아, 여러분 하늘 보세요. 퇴근길 하늘 실화입니까? 야! 퇴근!
다음에 다시 만나요.